십이월 십삼일 오늘의 국방단신과 국내 코로나십구 종합 상황 전해드립니다. 서욱 국방부 장관은 지난 십이일 케이비에스 일티비 일요진단 라이브에 출연해 제오십삼 차 한미안보협의회의 성과 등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서 장관은 전시작전권의 조속한 전환에 필요한 평가에 언제든지 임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고 있다며, 이에 대해 이천십구 년 기본운용능력 검증평가를 한 뒤에 이천이십 년경 완전운용능력 검증평가를 하도록 구상하고 있었으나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 지연되고 있는 상태라며 예행연습이나 검증평가단의 구성 등을 통해 언제든지 평가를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해군이 지난 십일일 대전현충원에서 서해 수호의 영웅 고 조천형 상사의 묘비 제막식을 거행했습니다. 고인은 지난 이천이 년 제이 연평해전에서 북한의 기습 공격으로 전사했습니다. 해군은 당시 중사 진 계급이었던 고인을 지난 시월 십오일부로 중사에서 상사로 추서 진급했고, 이날 추서된 계급으로 제작된 묘비를 제막해 고인의 명예를 선양했습니다. 국방기술품질원과 카이스트는 지난 십일 인공지능과 우주 무기체계 등 첨단 무기체계와 국방과학기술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을 시작으로 기품원은 내년 일월 백여 명의 연구원을 카이스트가 주관하는 국방인공지능 교육에 참가시킬 예정입니다.